반갑습니다. 네오코인 출발해 볼게요. 자, 이제 빗썸에 네오랑 가스코인이 상장이 되면서 아마 단기간에 좀 강력한 임팩트를 가져오고 있는데, 자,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죠. 지금 빗썸 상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 우리 금리 관련 결과 발표가 나오기 때문에 전체 시장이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부분만 잘 넘기게 된다면 네오코인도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이런 빗썸 상장이 이제 호재로 반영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간만 잘 잡으면 여러분들도 네오코인 지금 당장 슈팅 나오게 되면 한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도 열려 있거든요. 미국에서, 미국에서 이제 관련 코인 솔라나 같은 종목을 밀면서 중국 관련 코인들이 지금 힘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중국에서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분명히 무언가는 어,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네오를 올릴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할게요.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이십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일 년 플랜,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는, 이 분기는, 삼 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오 퍼센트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아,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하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넘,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가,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백 퍼센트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천 퍼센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좀 크게 보자면 이제 미국과 중국의 대립각에서 과연 중국은 어떤 카드, 비트코인 시장에서 어떤 카드를 가져올 것이냐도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네오가 단기적인, 어, 상황만 봤을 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자, 항상 말씀드리죠. 뭡니까? 일단 바닥을 잡아야 된다. 위치가 어디든지 중요한 게 없다. 이중 바닥을 잡아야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네 번의 바닥을 잘 잡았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매집봉 보이실 거예요. 이런 것들이 결코 여러분들 그냥 허투루 나온 게 아닙니다. 세력은 여전히 다 살아있고 물량을 잘 간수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슈팅 안 나왔어요. 슈팅 안 나왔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나 보면, 자, 이걸 주봉으로 좀 넘겨보면 명확하게 보일 텐데, 자, 주봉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보시면은, 아, 구천 원대, 단기적으로 구천 원에서 이만 원, 거의, 거의 만 원이라 보죠. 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슈팅이 나왔다. 두 배 슈팅이 나왔다고 했을 때 절반이 어디인가요? 만 오천 원 아닙니까? 지금 딱 중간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죠. 상승 이후에 절반 구간을 지켜주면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빗썸 상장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단기적으로 지금 다른 종목들은 이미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신규 상장 메타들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네오코인 같은 종목들이 치고 나갈 수 있는 판이 만들어졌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네오코인이 지금 한번 멋지게 좀 시원하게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만 원의 벽, 강한 벽이 있죠. 호재가 나오면은 바로 뚫는데, 만약에 호재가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안전빵으로 보자. 뭐 안전빵을 보더라도 이렇게 박스권, 주봉상 박스권이라고 해도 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는 무조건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어, 편안하게 그냥 탑승만 하시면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 자, 가스코인이 힘 좋을 때가 있고 네오코인이 좋을 때가 있어요. 상관없어요. 둘 중에 누가 먼저 달리기만 하면 우리는 다 같이 가는 패밀리이기 때문입니다. 가스를 올리면 오히려 가-, 네오도 더 힘있게 따라가는 패턴입니다. 왜? 가스는 올리는데 돈이 작게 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부분 잘 체크해 주시고, 실질적으로 구체적인 매수가라든가 매도가, 우리가 시장 상황 따라서 어, 중국에서 과연 어떤 이슈를 터뜨리는지 따라서 결과값은 완전 달라질 수 있겠죠. 목표가가 훨씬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위에 번호로 어, 연락 주시면 우리 정보방에서 싹 다 잡아드리니까, 자, 빨리 연락 주시고요. 여러분들 요거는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사고 칠지 모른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아, 뭔가 좀 안정적인 매매를, 매매가 필요하다. 시장 상황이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 보면은 가장 좋은 게 뭐였냐면 결국엔 당일 매매를 하는 겁니다. 자, 당일 매매를 하게 되니까 좋은 점이 뭐였냐면, 자, 보시는 대로 손절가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짧게 잡다 보니까 물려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수익이 나면 계속해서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계단식으로 차곡차곡 여러분들의 내 계좌가 우상향 차곡차곡 쌓아가는 기쁨을 누리고 싶다면 이 매매법이 잘 맞는 겁니다. 자, 반대로 보면 당일 매매를 하다 보니 수익률이 좀 모자라지 않나. 왜냐하면 며칠 보유하면 더 많이 먹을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제가 당일 매매를 하지만, 당일 매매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시면요, 종목 선정에 하루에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십에서 당일 십에서 사십 퍼센트씩 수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게 과연 작다고 볼 수 있습니까? 수익이? 아니요. 훨씬 잘 나오는 거죠. 그리고 파워레저 같은 종목 보시면 강력한 호재가 있는 종목들은 제가 여러분들 멱살 잡고 끌고 가면서 며칠 동안 몇백 프로 시원하게 수익을 만들어 온다라는 겁니다. 포트의 안정성이 가장 중요한데요. 결국에는 기회가 왔을 때 홈런 칠 줄 아는 것도 능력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성과 안정성의 포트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추고 있다. 여러분들도 따라오셔야 됩니다. 내가 생각해보니 이, 삼 년간 주식코인 해보시면서 자, 계단식 하락 급락 다 겪어보셨죠? 지독하게도 아팠을 겁니다. 그때 손절할 걸 생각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달라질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린 요 매매법, 안정적인 매매를 하면서도 우리가 홈런 칠 때 나도 몇백 프로 좀 시원시원하게 먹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여러분들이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자, 우리 정보방 초대해드리고요. 정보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과정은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하나하나 채워갈 것들에 대해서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쉽죠? 플러스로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네오코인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를 싹 다 잡아 드릴 것이고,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리는 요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셔도 향후 일 년간 다른 자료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 정도로 디테일한 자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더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길이 되겠죠. 자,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수고스럽지만 한 번만 더 신경 써서 번호 보내주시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게 해결될 거예요.